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경인일보는 인천시가 코로나19 장기화 영향으로 경제적 어려움을 겪고 있는 공공재산 임차인들을 위해 지난해와 동일하게 임대료 감면 혜택을 유지한다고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중부일보는 인천시가 시장직 인수위원회의 규모와 권한 등을 명확히 하기 위해 조례 제정을 추진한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기호일보는 국민의당 안철수 대선 후보가 백신 주권 국가가 세계를 선도한다며 인천 송도 바이오 혁신 클러스터에 남다른 관심을 내비쳤다고 보도했는데요. 또 인천 지역 주요 현안인 수도권 쓰레기 매립지 종료 문제에 관해서도 인천시와 시민들의 입장에 공감을 표시했다고 전했습니다. 인천일보는 문성혁 해양수산부 장관이 박남춘 인천시장과 함께 인천내항 18부두 항만 재생사업 진행 상황을 점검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그럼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시는 인수위원회 구성과 운영, 인력 예산 지원 등에 필요한 사항을 담은 인천광역시장직 인수위원회 운영에 관한 조례안을 시의회에 제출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시장직 인수위원회는 별도의 조례 없이 법령에 의해 운영했으나 개정 지방자치법에 따라 인수위의 설치와 존속기간, 업무, 구성 등만 규정하고 이외에 필요한 사항은 조례로 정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 시가 마련한 시장직 인수위 조례안의 주요 내용은 위원회는 법에서 규정한 범위에서 당선인이 정하는 인원으로 구성, 특정 성별 인원의 10분의 6 초과 금지 등이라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다음은 인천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항만 재생사업은 인천내항 18부두 42만 8천 제곱미터에 2027년까지 해양문화 도심공간 등을 조성하는 사업으로 인천항만공사가 2020년 9월 해수부에 사업 제안서를 제출해 지난해 8월 우선 협상자로 선정되면서 사업이 본격화됐다고 보도했는데요. 인천시는 시민들이 인천내항에 접근할 수 있도록 재생사업 착공 이전 인천내항 18부두를 공원과 광장, 문화공간 등으로 활용하는 시민 우선 개방을 추진 중이라고 보도했습니다. 박남춘 시장은 인천 시민들의 숙원인 18부두 항만 재생사업은 그간 철책 등에 가로막혀 접근이 어려웠던 바다를 인천 시민의 품으로 돌려주는 사업이라며 내항 18부두를 해양관광 문화거점으로 조성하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